실용문 잘 나오진 않지만 그래도 보겠습니다. 최고의 드론 레이서인가요? 그렇다면은 기회를 잡아라. 입증할 기회를 잡아라. 너가 그 드론 레이서라는. 여기서 the one이 지칭하는 바 드론 레이서가 되는 거죠. 언제 어디서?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구, 어, 유월 July구나. 칠월 구 일 <clears throat> 하루 동안 진행이 되네. Lakeside Community Center에서. 필요 조건, 참가자들은 고등학생만. 너의 드론을 알아서 가지고 오세요. 오백 달러와 메달이 수여됨 승자에게. 처음 열 명의 참가자들은 기념품을 받게 됩니다. 더 많은 세부사항을 원한다면 온라인이나 전화를 하도록 하세요. 자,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. 일단 참가비는 언급 없어요. 그리고 참가자는 고등학생만. 자신의 드론을 준비해야 되고 일 등상은 오백 달러 플러스 메달. 이 등부터는 없어. 일 등만 줘. 그리고 처음 열 명 참가자는 기념품을 받는다. 끝.